안녕.
안녕, 진아 안녕.
안녕.
공주 안녕.
<laughs>
<laughs> 오늘 잠옷 세트네.
응. 바나나.
바나나?
원숭이야. 우리 바나나처럼 생겼잖아. 원숭이야.
바나나처럼 생겨서 원숭이야? 지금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?
원숭이는 바나나는 먹잖아.
맞아, 원숭이 바나나를 먹잖아. 공주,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?
몰라.
지금 다인, 엉아한테, 오빠한테 피아노 한 번만 들려주면 안 돼요? 진짜로? 누가 먼저 들려줄 거야?
나!
그럼 가위바위보.
나 가위바위보. 오케이.
오케이. <laughs> 다이가 먼저 칠 거야?
<laughs>
다인이가 한번 쳐줘요, 그러면은. 지금 다인 친구 구경 한번 해볼까? 다인 이거 안 보고 칠 수 있어? 진짜로?
왜?
<laughs> 소리가 너무 커?
응? 응? 응?
얼마나 잘 치는지 한번 보겠어.
뭔가 될것 같아. 응?
<laughs> 다른 거 칠 거야?
다른 거 틀려, 다른 거, 다른 거.
아, 일단 진호 오빠도 한번 치는 거 보고. 오, 오, 뭐야?
응?
잘 치는데?
응?
<laughs> 완전 잘 치는데? 우와, 우와, 진짜 잘 친다. 진호 박수! 박수! 이제 뭐야, 진호 이거 보면서 칠 거야? 다인처럼 안 보고 쳐봐, 진우야.
이건 어려운 거야, 너네.
어려운 거여서 그래?
나 이만큼이 이거까지 줘야 돼.
아, 진짜로 한번 쳐봐요. 진호 얼마나 잘 치나 한번 보게.
시작. 다다다 레 미 파 레 미 미.
<laughs> 아, 뭐지?
아, 손 너무 미끄러워.
<laughs> 긴장했어, 진우.
근데 아, 손 너무. 아, 다시요. 다른 거, 다른 거.
다시? 다른 거, 다른 거. <laughs> 알겠어, 알겠어. 마지막 기회.
어렵지? 어렵지? 그 다음에 나 반주할 거야?
아니, 나 반주.
뭐야? 진우, 이게 쉬운 거에서 이걸로 가져온 거야?
응? 응.
엉아, 이거 쳐줘.
응.
얼마나 잘 치는지 한번 봐야지.
두 개 있어.
두 개 있어? 하나만 쳐줘요.
아, 싫어. 두 개 다.
두 개 다 알겠어.
아미라 도레 미 미 미. 아미라 도레 미 미. 라 뭐야?
미, 솔,
미 솔. 아, 미안. 한 번 더 있어. 한 개 더 있어.
와, 한 개 더 있어? 아니, 아니, 진우 한 번씩 치기로 했으니까 이제 다인이.
그 다음에 나야.
왜? 왜?